신명기는요, 모세의 설교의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것인데 너희들이 이렇게 살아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쓰여진 것이 바로 이 신명기의 말씀입니다. 오랜 광야 생활 끝에, 사십 년이라는 광야 생활 끝에 드디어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십 년이라는 광야 생활은 과연 뭘까요? 하나님은 광야 생활 가운데에 이들에게 복을 주셨어요. 신발이 트지 않게 해주시고 옷이 헤어지지 않게 해주시고 그들이 목마를 때 물을 주셨고 먹을 것이 없을 때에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시면서 채워주셨던 것이 바로 그 하나님이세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그들이 갈 길을 알, 알 수 없을 때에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통하여서 그들의 갈 바를 알려주시고 쉴 곳을 알려주셨어요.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심을 분명히 가르쳐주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야, 너희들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하셔. 너희의 보호자 되어주셔. 그러니까 하나님을 따라야 돼. 신명기의 말씀은 이 말씀을 담고 있어요. 이 이야기를 담고 있어요. 하나님이 너희의 하나님이야. 너희를 지켜주신 유일한 보호자죠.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면 너희들이 복을 받을 것이야 라는 것이 말씀입니다. 자, 여기서 보면 세 가지를 정리해서 좀 얘기할 거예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어떻게 이끌고 오셨는지를 가르칩니다. 먼저 모세는 이들에게 말하기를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싸우셨음을 전합니다. 함께 싸운 것도 모자라 먼저 가서 싸우셨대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싸울 일들이 참 많아요. 정적이 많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생활하는 가운데에 정적이 참으로 많았어요. 적이 너무나 또 많았단 말이죠. 그런데 그 가운데서 누가 승리케 하셨는가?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위하여서 싸우셨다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로는 그들을 안아주셨다고 말씀하세요. 아들을 아는 것 같이. 삼십일 절에 보니까 아들을 아는 것 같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주시냐면은, 어떻게 인도해 주시냐면은 아들을 아는 것과 같이, 내 자녀를 아는 것과 같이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주님 품에 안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품에 안기세요. 하나님, 내가 어려운 상황이 있거든요. 힘든 상황이 있거든요. 주님, 나를 좀 안아주세요. 안아주시사 그곳을 돌파하게 만들어주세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거친 풍파를 만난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여기를 안고 좀 빠져나와 주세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삼은 자들을 어떻게 해주신다고요? 길을 인도하여 주신다고요. 어디로 나아가야 할지 몰라가지고 방황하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해주신다? 길을 인도해 주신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지내면서 아무 탈 없이 지냈어요. 그것은 그들이 그렇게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은 모두 다 하나님의 은혜였는데, 그들이 길을 찾 앞으로 나아갈 때 누가 먼저 앞서 나아갔느냐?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그들을 앞서갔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들을 보호하면서 갈 길을 알려줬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간다고 할지라도, 약속의 땅인 그 가나안 땅으로 들어간다고 할지라도, 지금 그 문제는, 토지의 문제는 해결될지 몰라도 또다시 문제를 만나게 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모세는 외치고 있는 거예요. 너희들이 어느 순간이 되든 하나님을 의지해야만 해. 하나님만을 바라보아야만 해. 내 삶에 무언가가 해결된다고 할지라도 다른 문제를 만난다고요. 그것이 인생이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더욱더 하나님 붙들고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면 땅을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늘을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은 그 비밀을 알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을 합니다. 그렇게 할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이끌고 나아가 주시는 거예요. 먼저 싸워주시고 안고 가주시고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이신 거예요. 나의 자녀야, 나의 아들아, 나의 딸아, 힘들었지? 그래, 이제 빠져나가자. 돌파하자. 이겨내자. 내가 먼저 가고 정리해 놓을게. 그리고 너를 안아줄게. 그리고 너를 이끌고 나아갈게. 그것이 우리 하나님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신 은혜입니다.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